자, 이번에는 교과서 팔십에서 팔십삼 페이지까지의 자원의 지리적 편재와 그로 인한 국가 간의 갈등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원은 고갈되고 있고 전 세계에 고루 분포하지 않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이동되어야 하고 그럼으로써 국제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원과 관련된 모든 문제를 자원 문제라고 합니다. 특히 석유는 에너지 자원 중에 편재성이 가장 심하기 때문에 자원, 이 석유 자원을 둘러싼 문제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석유는 매장되어 있는 자, 지역이 한정되어 있어서 자원 민족주의와 같은 주장이 나타나기도 했고, 이를 바탕으로 자원을 무기화해서 석유를 다른 나라를 위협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석유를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이 심화되면 자원 전쟁으로까지 불리기도 합니다. 자, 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물도 요즘은 지역적 편재가 심하기 때문에 국가 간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물과 관련된 갈등은 물 분쟁이라고 하고, 물 소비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기후변화와 오래된 가뭄으로 물을 확보하기가 어려우면서 국가 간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물 분쟁의 예로 중국, 미얀마, 라오스, 타이, 캄보디아, 베트남을 흐르는 메콩강이 있습니다. 여러 나라를 흘러 지나가기 때문에 이런 강을 국제하천이라고 하는데, 상류에 있는 중국에서 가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댐을 건설하면서 하류에 위치한 국가들은 점점 물이 부족해지면서 물 이용이 어려워져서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석유와 수송로, 천연가스를 둘러싼 자원전쟁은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카스피해, 북극해, 동중국해, 기니만 연안, 아부무사섬. 교과서 팔십삼 페이지의 탐구 활동에 나오는 지도 자료를 보면 이 분쟁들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카스피해에서 자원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이유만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카스피해는 러시아, 카자흐스탄, 아제르바이잔, 이란, 투르크메니스탄으로 둘러싸인 바다 또는 호수입니다. 자, 바다로 보는 입장은 카스피해의 크기가 한반도의 두 배입니다. 자, 크기로 보아서나 염분으로 보아서나 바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 나라가 있고, 사방이 육지로 둘러싸여 있고 생태계가 호수와 유사하기 때문에 호수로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자, 바다냐 호수냐 무엇을, 무엇으로 보느냐에 따라 이 카스피해를 주변 국가들이 분할하는 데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각 국가가 그 나라의 이익에 따라 바다로 주장하기도 하고 호수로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 먼저 바다로 주장하는 국가에서는 각 나라의 해안선에서 십이 해리까지 권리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안 길이에 따라 차등 분할할 수 있고, 자, 상대적으로 해안의 길이가 긴 카자흐스탄이 카스피해의 삼십 퍼센트, 러시아와 아제르바이잔은 이십 퍼센트씩, 투르크메니스탄은 십칠 퍼센트, 이란은 십삼 퍼센트까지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십이 해리 이상의 바다는 공해로 모든 나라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반면 호수라고 보는 입장은 카스피해를 둘러싼 연안의 국가끼리 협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섯 개의 나라가 이십 퍼센트씩 면적을 균등 분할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십 퍼센트씩 권리 주장이 가능하므로 투르크메니스탄과 이란이 카스피해를 호수라고 주장을 하고, 러시아와 아제르바이잔, 카자흐스탄은 상대적으로 더 면적을 넓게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카스피해를 바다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카스피해는 이 지역에 매장된 석유와 천연가스를 서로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서 분쟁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